오랜만에 낚시 좀 해볼까 해서 김제 청아다리로 왔습니다. 구름이 많이 낀 우중충한 날씨네요. 다리 근처 작은 구멍가게에 낚싯바늘하고 지렁이 사러 갑니다.
안녕하세요.
뭘 드릴까?
지렁이 하나 주실래요?
뭔 지렁이요?
일반 지렁이.
예?
그냥 지렁이.
민물지렁이요?
예.
다리에서 하게요?
예.
다리 위에서?
예.
다리 위에서는 붕어 잡으려면 잘 안 잡혀요.
아, 붕어 안 잡고 빠가 잡으려고. 빠가 잡으려고.
빠가?
예, 요거.
체인지?
예, 예.
이거?
예.
6,500원이네.
예.
예전 어렸을 때 봤던 구멍가게 모습 그대로입니다.
너무 끝털이 가셔도 안 되고요.
예.
예. 이 위에로도 던져놓고 아래로도 던져놓고 그러셔.
예, 알겠습니다.
이걸 두 마리씩 깨줘요. 이게 많으니까.
예.
그래야 좀 잘 잡히지.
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할머니께서 감사하게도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너무 춥네요, 오늘은. 오늘 낚시는 화탕 칠 것 같은 예감이 밀려온다.
일요일 오후 간만에 온 낚시인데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. 입질도 없고 바람도 많이 분다. 바람이 너무 심해서 그냥 접을까 고민 중입니다.
입질이 왔길래 건져보니 허당이네요. 바람이 점점 더 심해진다.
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낚시 안 되겠네 오늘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
이번엔 진짜 물린 걸까? 에이, 꽝이다. 다시 한번 또 던져봅니다. 예전에 여기서 빠가하고 민물장어도 잡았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날씨가 영 아닙니다. 또 한 번 허탕치고 다시 던지네요.
3시네 벌써. 아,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안 되네, 안 돼. 아예. 5분만 더 있다가 입질 없으면 그냥 가야 되겠다. 오늘 철수해야 되겠다 오늘은. 아예 입질도 없는데 뭐. 아, 바람 진짜 많이 분다. 저건 무슨 새야? 네, 안 돼. 철수, 철수. 철수해야 돼, 철수.
오늘 비록 성과는 없었지만 다음을 기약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빠가사리 매운탕은 다음으로 미뤄야 할 것 같네요.